안녕하세요, 도기글러브입니다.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GN 팔레트 에디션 네 번째 시리즈 기본형 타입의 일루수 미트입니다. 며칠 전에도 동일한 모델을 작업을 했었고요. 상당히 탄탄하면서도 힘이 느껴지는 딱 스탠다드한 타입의 글러브입니다. 사이즈도 십이 점 칠오 인치로 그냥 일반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사이즈 그 느낌이고요. 딱 꼈을 때 착수감은 하드합니다. 펠트도 꽤 하드하고, 가격이 싸다고 해서 막 되게 품질이 떨어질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물론 있을 수 있습니다. 저도 그렇게 생각한 적도 있었고, 근데 이 글러브는 제품마다 어느 정도씩의 편차가 있기 때문에 어떤 것들은 생각보다 너무 좋은 게 있고 어떤 것들은 조금 모자란 것도 있지만 가격이 착하기 때문에 이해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만족감인데, 가끔 이렇게 어떤 글러브들 같은 경우는 딱 보면 어, 굉장히 괜찮은데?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근데 요번 일루 미트 같은 경우나 요 제품 같은 경우도 굉장히 탄탄하면서도 힘이 느껴지는 데다가 패턴 자체도 어렵지 않아 가지고 쓰기 상당히 좋으실 것 같고요. 아마 배색만 마음에 드신다면 오래도록 마음에 들게 쓸 수 있는 제품이 아닌가 생각됩니다. 저는 가끔씩 이런 알록달록한 글러브가 좋다 보니까 이런 느낌으로 제작이 되는 글러브들이 괜찮지 않나? 라는 생각도 꽤 많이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워낙 가격도 일단 만족스럽게 잘 나왔고요. 이 글러브는 보시는 대로 바닥면은 빨강이 적용되는데 빨강 상당히 가죽이 좋고요. 위에는 약간 좀 독특한 색깔의, 이걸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약간 국방색 같은 이런 색깔, 그리고 민트, 그다음 아이보리 뭐 등등이 적용되었습니다. 끈피도 꽤나 튼튼하게 적용되어서 사인야구 하시거나 아마추어 하시는, 아마추어 야구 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충분히 괜찮을 만한 글러브입니다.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.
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. 이렇게 작업되었고요. 공이 들어오면 이렇게 잡히는 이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하나하나 하나 착수하시고, 아, 둘 하나하나 착수하시고 움직여 보시면 이런 식으로 움직여지고요. 공은 탁탁 들어옵니다. 이 글러브가 보시기엔 어떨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펠트도 힘있고 가죽도 힘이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. 이런 느낌으로 캐치볼 하시면서 사용하시면 튼튼하게 오래도록 모양 유지하면서 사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바운드 볼이라든지 그냥 날라오는 공이라든지 잡아보시면 편하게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고요. 펠트가 힘이 워낙 좋기 때문에 막 꺾거나 이런 식으로 쓰지 마시고 그냥 이 느낌 그대로 살려서 움직이는 대로만 쓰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작업되고 있고요. 요거 끈 좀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등에는 지엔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. 색상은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되어 있고 끈피도 알록달록하게 되어 있습니다. 바닥면에 이 빨간 가죽이 상당히 찰지고 힘이 느껴지는 가죽이 적용되었다 보니까 글러브 자체의 퀄리티를 높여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둘 하나하나 철수하시고 움직여 보시면 웹이 이런 식으로 맞물리듯이 움직여지고요. 공은 안쪽에 탁 들어옵니다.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아마 캐치볼 몇 번 해보시면 금방 익숙해지셔가지고 쓰시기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
보시는 것처럼 뭐 공 잡는 거는 그냥 수월하게 탁탁 들어오고요. 요렇게 사용하시면 편하게 쓸 수 있는 일루수 미트가 되실 것 같습니다. GN 팔레트 에디션 네 번째 시리즈 기본형 타입의 일루수 미트 둘하나하나 길들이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